Hi.
Hi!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영어 회화 강의죠.
네.
함께하게 된 제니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옆에 이제 계신 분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선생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영국에서 온 원어민 선생님 해리입니다.
네, 해리 선생님이시고 이제 영국에서 오셨고 그러면 조금 발음이 이제 영국 발음이신가요?
네, 맞아요. 아, 네, 맞아요.
어떻게? 네, 멋있겠네요.
맞아요. 네. 아, <laughs> 아, 모르겠는데.
되게 영화랑 그런 네, <laughs> 드라마에서 보는 그런 발음일 것 같은데 네, 발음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유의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제 영어를 처음 시작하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음,
자기 이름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 알려줄 줄 알아야 되는데 오늘은 그렇게 이름 말하는 방법을 이제 처음에 배울 거예요. 그래서 저희 두 가지가 있는데 한번 두 가지 다 연습을 해보시고 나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걸로 골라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바로 저희가 한번 이제 이름 말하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음.
자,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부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I am Amy.
Hello, I am Amy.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미예요. 네, 에이미세요?
아, 아니에요.
<laughs> 네, 저도 에이미는 아닌데 <laughs> 교재에 나와 있는 그 expression 그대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죠. <laughs> 음.
그래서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Hi, my name is Steve.
Hi, my name is Steve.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스티브입니다. 라고 연습을 하게 되는데 한번 직접 저희 이름을 넣어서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네. Hello, I'm Jenny.
Hi, I'm Harry.
아, yes. <laughs> 네, 이렇게 하면 이제 I am을 사용을 한 거고 이제 두 번째 표현으로도 연습을 해볼게요.
네.
Hi, my name is Jenny.
Hello, my name is Harry.
네, 이렇게 하면 이제 my name is라는 표현으로 두 가지를 연습을 해봤는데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쵸? I am 같은 경우에는 나는 누구이다.
음,
이제 am 하면 누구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데 my name 할 때는 저희가 am을 사용하지 않죠. 그쵸? 그냥 my name is 하고 이름을 넣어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거는 그냥 통째로 이렇게 I am, my name is 우선 이렇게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은 뭘 더 많이 사용하시나요?
둘 다 진짜 많이 쓰는데, <laughs> I am 제일 간단하니까 그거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laughs> I am. 그쵸.
네, 네, 네,
저희가 간단한 것도 좋아하잖아요. 짧고 요즘에 다 짧게 짧게 얘기를 하는데 I am을 더 줄여서 얘기할 수가 있죠. 저희 I'm.
맞아요.
네. 그래서 뭐 I'm Jenny 그러면
음, I'm Harry. 음,
이렇게 I'm으로 할 수 있고 my name is도 사실 줄일 수 있어요. 조금 아주 살짝 줄어들긴 하는데 my name's Jenny.
음, My name is Harry.
네, 이렇게 해서 name에서 name is가 아닌 names로 바꿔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줄였기 때문에 사실 이게 발음에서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서 한번 선생님께서 발음을 정확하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My name's Harry.
네, 이 names가 약간 그쵸?
Z.
약간 s 발음이 아니네요. 약간 z 발음이 살짝 들어가긴 하는데 그거를 유의하셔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저희 교재에 나와 있는 이제 more examples, 저희 연습 많이 하는 거 중요하잖아요. 지금 이거 하나밖에 안 했는데 <laughs> 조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교재에 나와 있는 그대로 우선은 처음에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사실 conversation, 대화여서 선생님께서 먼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대답을 하고 또 제가 물어보면 이제 선생님께서 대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선생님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What is your name?
I am Amy. 아니면 저희 아까 배운 거 있죠? I'm Amy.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Steve. 아니면 My name's Steve.
네.
<laughs>
실제로 저희가 한번 대화를 해볼까요? 처음 만났다고 치고.
좋아요.
네. Hi.
Hi, I'm Harry.
What is your name? Oh, Harry.
Yeah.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Jenny. Hi, hello 라고 저희가 인사를 지금 했는데 Hi, hello 차이가 어떻게 있나요, 선생님?
예, 차이 확실히 있죠.
네.
Hello보다 hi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있으니까 아는 사람이나 조금 덜 formal한 상황에 쓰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좀 불편한 사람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낯선 사람이나 그런 사람한테는 이제 hello를 조금 더 많이 사용한다.
네, 네, 네.
그렇게 네, 알고 있으면 되겠죠.
조금 더. 네.
근데 뭐 큰 차이는 없겠죠?
근데 맞아요. 뭐 비즈니스 상황에도 hi 많이 쓰더라고요. 네.
네. 그렇게 저희가 오늘은 이제 이름 얘기하고 뭐 hello, hi 이 정도까지 배웠는데 아직 저희 배워야 될 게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I am 그리고 my name is 이것만 헷갈리지 않게 am이 어디 붙는지 is가 어디에 붙는지 그것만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러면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Bye.
Bye!